영상 228 서울대생과 여러 대학생들이 많이 왔었는데 1980년 10월 15일 소래산과 노고산 사이에서 이긴 자가 되어 산에 올라가니 초목과 나무들이 바람도 안 부는데 흔들며 절을 했어요. 이 사람이 생명과학과 정신과학을 논하는데 한동안은 서울대학생과 여러 대학생들이 많이 나왔죠. 서울대학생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 학생들이 우리 진리의 말씀을 듣고 그야말로 깜짝 놀라가지고 생명과학에 대한 학회를 조직해서 각 대학교에서 활발하게 활동한 일이 있었죠. 학생들이 생명과학 학회를 교수진까지도 그게 뭔가 하고 알아보니까 교수들도 깜짝 놀란 거예요. 세상에 이러한 과학도 있는가, 이 세상 과학자들이 모르는 학문을 논하니까 놀랄 수밖에 없었던 거죠. 그런데 이 재단이 막 번창해 전 세계적으로 나갈 무렵에 이 사람이 옥중에 가게 되었죠. 옥중 가게 되니까 좌절되면서 그 당시 많이 나오던 서울대 학생들이 이 사람이 옥중에 가버리니까 실망을 하고 전부 흩어지게 되었죠. 그 사람들이 신앙이 없어서 모두 못 나왔었지요. 그때 영생학 책과 육천년비밀, 격암유록 해설 정도령, 신들의 투쟁 등 여러 책이 많이 나왔었고 5대 공약을 실행하시어 우리나라가 최고 살기 좋은 천손민족의 나라가 세계인이 알아보고 몰려온다고 각 경전에도 예언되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